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인피니티의 Q50 스타일 2.2 디젤 차량이고요. 2016년식에 10만 킬로 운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 차량 외관 먼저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차량 외관 보셨고요. 색상은 지금 영상 보시다시피 다크그레이 G색깔 차량이고요. 일단은 상품화 작업이 끝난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세세하게 한번 저랑 같이 살펴보시죠. 이쪽 본네트부터 여기 그릴, 범퍼까지 쭉 내려오게 되시면은 어디 뭐 돌방이나 찍힘의 흔적은 전혀 보이지 않고 전면적으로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네. 그리고 이쪽 헤드라이트 쪽 보게 되시면은 깨짐이나 백화 현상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실게요. 측면부 라인 한번 쭉 찍어주시면은 굉장히 스포티한 날렵한 모습의 옆 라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옆에 도어나 휀다에도 문콕이나 찍힘 자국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앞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실게요. 앞쪽 타이어 상태는 한 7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뭐 잔기스나 그런 것도 전혀 보이지 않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실게요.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 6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 휠도 앞에 휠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깔끔한 모습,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후면부 라인 보고 계신데 후면부는 약간 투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뭐 대로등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조금 이렇게 날렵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 트렁크부터 여기 밑에 범퍼 라인까지 보시면 살짝 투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Q50 같은 경우에는 젊으신 분들이 많이 타는 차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2.2 디젤이라 연비도 좋고 차량 금액도 그렇게 비싼 편이 아니라서 부담되는 금액이 아니라서 많이 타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디자인인데 이거는 뭐 개인 차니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트렁크 공간 보게 되시면은 트렁크 공간은 그다지 넓은 편은 아니에요. 그다지 넓은 편은 아닌데 뭐 큰 짐이나 뭐 캠핑을 다니시거나 뭐 큰 짐 같은 거 싣지 않는 이상은 뭐 그렇게 크게 부족할 정도는 아니지만 넓지는 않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을 보게 되시면은 삼각대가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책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밑에 쪽을 보게 되시면은 여기 요소수 들어가는 통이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공구들 다 세팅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쪽 밑에 쪽을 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더 밑으로 내려와서 범퍼 쪽 보시면은 후방 감지 센서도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반대쪽 측면부 라인 보실게요. 반대쪽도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문콕이나 찍힘 자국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차량 외관 상태 저랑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안쪽에 탑승해서 차량 내부가 어떤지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됐어? 얼굴 너무 하얗게 안 나와? 약간 떡진 것처럼 안 나와? 자, 이렇게 차량 내부로 들어왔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아담하게 생긴 스마트 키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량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차량 시동 굉장히 우렁차게 잘 걸리고 있고, 이쪽을 보게 되시면은 키로수는 10만 800km 운행한 차량이고요. 여기 앞쪽을 보게 되시면은 블랙박스가 이렇게 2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룸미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룸미러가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밑으로 내려와서 센터 fascia 쪽 보게 되시면은 내비게이션, 아틀란 3D 내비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 역시 굉장히 깔끔한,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더 밑으로 내려와서 보게 되시면은 이쪽에서 이제 차량 이제 뭐 모드 같은 것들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핸드폰 연결해서 어플 사용도 가능하시고, 전화, 그리고 뭐 이제 미디어, 블루투스 이런 거 다 이쪽에서 시스템이 작동이 가능하고요. 이 옆에 쪽 보시면은 이쪽에 에어컨 공조 시스템 버튼들이 있어요. 그래갖고 이쪽에서 풍향 조절이 가능하고 온도 조절, 그리고 내외부 공기순환, 그리고 여러 가지 버튼들이 들어가 있고요. 더 밑으로 내려오게 되시면은 여기 미디어랑 라디오, 볼륨 조절하고 트랙 넘길 수 있는 버튼들이 들어가 있고, 이쪽을 보게 되시면은 열선 시트, 운전석과 조수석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3단으로 조절이 가능해요. 높음, 중간, 낮음 이렇게 디스플레이에 이렇게 작동 나와 있고요. 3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을 열게 되시면은 아주 작은 수납 공간이 하나 있어요. 그래갖고 뭐 담배 피우시는 분들은 뭐 라이터나 담배 같은 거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기어봉도 이쪽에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이쪽에 DIS jog 셔틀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 선택할 수 있는 버튼이 있는데, 스포츠 모드, 그리고 스탠다드 모드, 그리고 스노우 모드 이렇게 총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스티어링 휠 보게 되시면은 이쪽에 크루즈 컨트롤 작동이 가능한 버튼이 들어가 있고, 이쪽에 트립 넘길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서 뭐 볼륨 조절, 그리고 이제 뭐 노래 모드 넘기는 기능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게 되시면은 TCS, 그리고 오토 스탑, 그리고 트렁크 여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는 여기 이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총 두 개를 세팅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위쪽을 보게 되시면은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데, 썬루프도 네, 잡소리 나거나 오작동 되는 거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어 있고, 커버는 이렇게 손으로 밀고 닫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차량 내부는 같이 살펴보셨고 이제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지금 엔진룸 같이 살펴보고 계신데, 엔진룸 같은 경우에는 디젤 차량답게 약간 큰 소음이 약간 들리고요. 뭐 엔진에서 틱틱거린다거나 다른 잡음은 들리진 않는데 엔진 떨림이 조금 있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엔진룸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내려서 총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저랑 같이 오늘 Q50 차량 살펴보셨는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Q50 같은 경우에는 차량 금액대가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에요. 높은 편이 아닌데 그래서 젊으신 분들이나 여성분들도 많이 찾는 차량이에요. 그래갖고 이 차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이쪽에 보이시는 윤희철 팀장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에 대한 자세한 스펙은 여기 앞쪽에 이렇게 자막으로 나갈 테니까 구매하실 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는 윤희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